안녕하세요. 7개월 차 아이를 키우고 있는 솥순이입니다. 저와 남편은 연애부터 결혼까지 꽤 순탄한 커플이었습니다. 성격이나 취미 등 대부분의 성향이 반대인데도 다툰 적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아이를 낳고부터 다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가사에 대한 불만이나 육아에 대한 의견 차이 등 작은 불씨가 커져 서로의 마음에 상처 주는 일도 생기곤 했습니다. 대체 뭐가 문제일까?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? 고민이 많았는데 얼마 전 등산을 하다 깨달은 게 있어요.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며칠 전 아이가 태어난 뒤 처음으로 등산을 다녀왔습니다. 제게 산이란 그저 결혼 전 남편의 취미를 함께하기 위해 가던 곳이었는데요. 남편은 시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등산을 참 좋아했거든요. 남편의 태명부터 산이었고 그걸 딸에게 이름으로 물려줬을 정도였습니다. 그런 남편이 아이가 태어난 뒤에는 산에 대해 얘기하지 않다가 그날 아침 문득 산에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아이를 생각해 참아왔던 것을 알기 때문에 집 근처 작은 산을 온 가족이 함께 다녀오기로 했습니다. 저희는 등산을 할 때 빠르게 정상에 오르는 걸 목표로 하기보다는 천천히 오르며 대화하는 걸 즐기는 편입니다. 그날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던 중에 얼마 전 우연히 본 문장이 떠올라 남편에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 우리는 왜 남에게는 관대하면서 가족에겐 엄격할까? 처음 그 문장을 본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. 딱 저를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. 결혼 전 저는 항상 맡은 일은 신경 써서 책임감 있게 해내려 하고 어지간한 일이 아니면 괜찮아요 하며 웃어넘기던 성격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남편을 대할 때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해야 할 일들을 하나둘 미루다가 까먹어서 결국 남편이 대신하기도 하고 잘잘못을 따지다가 상처가 되는 말을 뱉기도 하고요. 부부 사이가 늘 좋을 수만은 없겠지만 하루 이틀 냉전을 겪을 때마다 남편도 저도 마음이 좋지 않은 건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. 왜 저는 가장 잘해야 할 사람에게 오히려 못해주고 있었을까요? 아마도 결혼을 했다고는 하지만 둘이 살 때까지는 연애 때와 크게 다르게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아이가 생긴 뒤로 진짜 가족이라고 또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고 느껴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
얼마 전 식사 자리에서 시아버님이 이런 말을 해주셨습니다. 바라고 기대할수록 나에게 상대는 나쁜 사람이 된다.
오늘의 저녁.
남편은 가족이니까, 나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이니까 제 단점까지도 모두 이해하고 받아줄 거라 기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도 저는 남편을 받아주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남에게 하는 것보다 엄격한 시선으로 바라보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참 이기적인 아내였던 것 같아요. 남에게 하는 만큼만 잘하면 될 것을 그동안 가족에게 왜 그리 더 자존심을 세우고 나를 세워왔는지 옆을 걷고 있는 남편을 바라보니 미안한 마음이 밀려왔습니다. 이런 제 얘기를 한참 들어주던 남편은 본인도 항상 조심하도록 노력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 한마디 말에 그동안 쌓아두었던 서운한 마음들이 사르르 녹아내렸습니다. 언젠가 남편에게 왜 등산을 하냐고 물었을 때 자신 안에 쌓인 부정적 에너지를 비워내기 위해서라는 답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때는 별로 와닿지 않았는데 오늘에서야 뜻을 좀 알게 된 것도 같습니다. 끝이 보이지 않는 오르막길을 계속해서 오르다 보면 힘들고 지치면서 어느 순간 산 아래에 있던 나를 벗어나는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때부터 머리와 가슴이 맑아지며 오롯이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.
많이들 올라오셨네?
자기 성찰과 반성 같은 걸 하는 느낌인데요.
많이들 올라오셨어.
그 이후엔 내 자신이 못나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조금 더 멋지고 성숙한 사람이 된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 오늘의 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주말을 맞아 친정엄마가 오셨습니다. 시험을 준비 중인 남편이 공부하기 위해 집을 비우는 동안 엄마는 저와 함께 아이를 봐주시고 집안일도 도와주십니다. 아이 키우느라 힘든데 요리할 시간이 어딨냐며 괜찮다는데도 늘 양손 가득 반찬을 해다 주시기도 합니다. 그런데 왜인지 저 대신 아이를 봐주시는 손길에 옛날 육아 스타일이라며 핀잔을 주기도 하고 반찬은 또 뭘 이렇게 많이 해왔냐 볼멘 소리를 하기도 합니다. 엄마 덕분에 내가 잠깐이나마 한숨 돌릴 수 있네. 고마워. 엄마도 반찬하기 힘들까봐 걱정이야. 이게 진짜 제 속마음인데 유독 엄마에겐 왜 그렇게 미운 말만 하게 되는지. 남한테 하는 만큼만이라도 가족에게 잘하자 다짐했던 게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그 모든 게 무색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.
아이를 낳고 엄마의 마음을 이전보다 훨씬 더 잘 이해하게 됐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착각이었나 봅니다. 엄마 앞에서 저는 여전히 철딱서니 없는 딸인가 봅니다. 만나면 미운 말만 골라 하는 못된 딸인데 힘들진 않은지, 더 해줄 건 없는지 걱정뿐인 엄마를 보며 다시금 제 부족함을 후회하고 더 잘하겠다 다짐합니다. 남편도 엄마도 항상 고맙고 미안한 두 분 모두 제 인생에 없어선 안 될 소중한 가족임을 고백하며 오늘의 일기를 마칩니다.